참 우리 한국 섬유산업이 죽었다 죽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세계적으로 다 통틀어서 우리가 경영하는 걸로 본다면 아직도 그렇게 뭐 아주 나쁘지는 않습니다. 사실은 다 베트남에서 같이 하시고 또 우리는 방글라데시도 하고 뭐 이렇게 해서 그 잘 좀 국내외를 잘 엮고 아까 노 회장님 말씀하시듯이 그 스림 간의 협력을 좀 더 높이고 또 역시 정부에서 좀 제, 제대로 잘 해줘야 됩니다. 아까 실장님 계시면 더 어, 말씀을 더 드리라고 했습니다만은, 예, 우리 저 아까 말씀대로 중요한 게 정부의 정책이 이 산업에 얼마나 결정적인 걸 미치는가 하는 거를 우리 정부에서는 좀 그거 좀, 어, 좀 더 그 해줬으면 좋겠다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예. 제가, 제가 무력감을 느낀 거는 그 우리 특히 섬유 방직이나 이런 회사들, 직물 회사들이나 뭐 이런 거는 그 쉴 새 없이 전기를 쓸 때는 계속 쓰는데, 그렇다면 원전가를 가지고서 어, 이 쓰다 말다 하는 그런 데보다는 적극적으로 유리한 것만 해서도 우리 뭐 방직업이라든지 이런 게 이렇게 무너지지 않았을 텐데, 지금도 아까 얘기대로 그거는 추구해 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우선, 우선 전기만 하더라도 어, 아까 얘기대로 합리적인 가격에 말이죠. 이렇게 공급해 준다면 얼마나 그거 할 수가 있겠습니까? 대만이 지금 우리보다 더 어, 지디피가 높아졌는데 섬유산업은 대단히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. 아직도 수출을 더 많이 하고 수입보다는 수출이 훨씬 많습니다. 우리도 정부 정책이나 우리가 하는 거에 따라서는 말이죠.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가보면 그 나라 그렇지만은 임금제라든지 이런 게 훨씬 어, 사업에 유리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제가 여러 나라에 지금 팔 개국에 가서 섬유사업을 하고 있는데 보면 정부의 정책이 똑바로 되어 있고 서로 협조가 잘 되면 그 산업은 살게 되어 있습니다, 사실은. 그리고 세계적으로 섬유하시는 분들이 어, 성공하시는 게 보면 뭐 나이키도 사실 알고 보면 나이키 아디다스 그것도 다 섬유산업입니다. 또 뭐 유니클로도 섬유산업이고 어, 아까 뭐 인, 인디에프도 다 어, 섬유산업입니다. 우리가 섬유산업을 해서 얼마든지 성공할 수 있고, 또 특히 요새 트렌드가 뭐냐면 한국 디자이너가 아주 핫합니다. 우리, 우리 그 산업은 죽었어도 개인의